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 놓여 계신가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시나요? 길이 보이지 않아서 앞으로 나아갈 힘이 없어서 지쳐서 쓰러질 것만 같은 그런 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포기하고 싶을 때가 사실은 하나님의 특별한 시간인 카이로스가 임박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크로노스라는 시간이 있고 카이로스라는 시간이 있다고 말입니다. 크로노스는 흘러가는 일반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카이로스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개입하시는 그 순간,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가 가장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바로 그 카이로스가 가까이 왔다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네 가지 성경적 진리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네 가지 진리는 여러분이 지금의 어려움을 견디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마침내 승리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 여러분은 새로운 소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겪고 있는 그 고난이 사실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이 말씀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반드시 새벽이 온다는 진리입니다. 성도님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어둠 속을 지나고 계십니까? 사업의 실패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입니까? 관계의 파탄으로 인한 마음의 상처입니까? 질병으로 인한 육체적 고통입니까? 아니면 자녀 문제로 인한 부모로서의 아픔입니까? 어떤 형태의 어둠이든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그 어둠이 너무 깊고 짙어서 더 이상 빛을 볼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저는 여러분께 시편 30편 5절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약속입니다. 제가 섬기는 교회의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5년 동안 사업의 연속적인 실패를 경험하셨습니다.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느 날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더 이상 하나님께 기도할 용기도 없습니다. 제가 너무 부족하고 실패만 거듭해서 하나님께서도 저를 포기하신 것 같습니다. 그때 저는 그분께 20편 30편 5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자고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함께 매일 새벽 기도했습니다. 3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가 찾아왔고 그분은 지금 그 어려운 시간을 완전히 극복하고 오히려 더 큰 축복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분이 저에게 나중에 고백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깨달은 것은 제가 포기하려고 했던 그 순간이 사실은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을 경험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46절을 보면 제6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었고 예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어두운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이 지나고 3일 후에 무엇이 일어났습니까? 부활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죽음이 생명으로, 절망이 소망으로, 어둠이 빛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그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새벽이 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밤을 아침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견디십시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여러분의 새벽이 바로 코앞에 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극한에 이를 때 가장 크게 일하신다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을 펼쳐보면 놀라운 패턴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순간들은 언제였습니까? 바로 사람들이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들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을 함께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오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완전히 막힌 상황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그때가 바로 그들이 완전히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적 중 하나를 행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잠잠할지니라. 성도님들, 여기서 가만히 서라는 것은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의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한계에 이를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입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의 간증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분의 아들이 마약에 빠져서 10년 동안 방황했습니다. 가족들은 모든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상담도 받고 재활센터에도 보내고 온갖 노력을 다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매일 밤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어머니는 완전히 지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더 이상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완전히 포기합니다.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으면 하십시오. 그분이 자신의 방법을 완전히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단한 그 순간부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그 아들은 스스로 교회에 나와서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선교사가 되어 다른 중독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이와 같은 경험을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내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놀랍지 않습니까? 바울은 자신이 약할 때 오히려 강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무력감, 그 한계, 그 막막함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위한 최적의 조건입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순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한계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한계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십시오. 세 번째로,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반드시 추수의 때가 온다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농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농부는 씨를 뿌린 후 즉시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잡초를 제거하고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농부는 무엇을 합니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돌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더우나 추우나 농부는 자신의 밭을 돌봅니다. 왜냐하면 농부는 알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추수의 때가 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얼마나 확실한 약속입니까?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것은 조건부 약속입니다. 만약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추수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제가 섬기는 교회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7년 동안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포기하라고 말했습니다. 부모님도 친구들도 심지어 교회 성도들까지도 이제 그만하고 다른 길을 찾아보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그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이 길을 가라고 하신 것을 확신합니다. 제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매일 새벽 기도하며 공부했습니다. 7년째 되는 해 마침내 그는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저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 계획대로 1년 안에 합격했다면 저는 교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7년이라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제게 겸손과 인내와 전적인 의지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은 원리를 가르치셨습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29절에서 예수님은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성도님들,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잡초를 제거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추수의 때가 옵니다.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이 뿌린 씨앗들이 있습니까? 기도의 씨앗, 헌신의 씨앗, 사랑의 씨앗, 섬김의 씨앗을 뿌렸는데 아직 열매가 보이지 않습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뿌린 모든 씨앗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반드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로 돌려주실 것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땅 속에서는 이미 싹이 트고 자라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더 인내하십시오. 여러분의 추수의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마지막 순간까지 버틴 자만이 승리를 경험한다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승리와 패배를 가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경우 그것은 능력의 차이가 아닙니다. 재능의 차이도 아닙니다. 그것은 마지막 순간까지 버티느냐, 포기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역사를 보면 수많은 위대한 승리들이 바로 포기하고 싶었던 그 순간을 넘어선 후에 왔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5절에서 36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까지 버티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분은 중동의 한 국가에서 15년 동안 사역하셨지만 단 한 명의 영혼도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매일 핍박을 받고 위협을 받고 고난을 당했지만 열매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14년이 지났을 때 그분은 심각하게 포기를 고민했습니다. 저의 사역이 의미가 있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정말 이곳에서 일하고 계신 것일까? 하지만 그분은 한 가지 결단을 했습니다. 1년만 더 버티자. 1년만 더 최선을 다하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가서 다시 생각하자. 그리고 놀랍게도 15년째 되던 해에 돌파구가 열렸습니다. 한 명의 현지인이 예수님을 영접했고 그 한 명을 통해 지금은 50명이 넘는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분이 나중에 고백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만약 제가 14년째에 포기했다면 지금의 이 모든 열매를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은 구원의 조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원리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마라톤 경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42.195km를 달리는 마라톤에서 가장 힘든 순간은 언제일까요? 35km에서 40km 사이, 이른바 마의 구간이라고 불리는 그 구간입니다. 그 구간에서 많은 선수들이 포기합니다. 다리에 쥐가 나고 온몸이 비명을 지르고 더 이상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은 그 순간에 포기합니다. 하지만 그 마의 구간을 넘어선 선수들은 무엇을 발견합니까? 결승선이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성도님들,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극심한 어려움이 혹시 마의 구간은 아닐까요? 여러분이 포기하고 싶은 이 순간이 사실은 결승선이 바로 앞에 있다는 신호는 아닐까요? 야고보서 5장 11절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녀들, 재산, 건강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정죄했고 아내마저도 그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욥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욥기 13장 15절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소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변론하리라. 그리고 욥의 결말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욥의 나중복을 처음 복보다 더 크게 하셨습니다. 성도님들, 여러분도 지금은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욥과 같은 회복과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버티십시오. 마지막 한 걸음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승리가 바로 코앞에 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4가지 진리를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첫째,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반드시 새벽이 옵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극한에 이를 때 가장 크게 일하십니다. 셋째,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반드시 추수의 때가 옵니다. 넷째, 마지막 순간까지 버틴 자만이 승리를 경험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이 사실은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임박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여러분의 돌파구가, 여러분의 기적이, 여러분의 승리가 바로 앞에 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아멘이라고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모든 분들에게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어둠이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리고 머지않아 그들의 새벽이, 그들의 돌파구가, 그들의 승리가 올 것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오늘 하루 새로운 소망으로 일어서게 하옵소서. 그들의 발걸음에 힘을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옵소서. 그리고 때가 되면 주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그들에게 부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카이로스가 임박했습니다. 샬롬.